어? 뭐야?
나이스. 아,
소리가 이중으로 돼가지고 잡음이 다 들려.
나이스. 어. 아. 그 뭐냐, 그 내가 보내준 거 꼭 영상 첨부해줘.
아, 개짜증.
나와봐, 나와봐. 이 처질라나? 어, 이 새끼 데리고 갈 수 있는데? 야, 얘 데리고 갈 수 있어.
아니야, 형, 내 영상으로는 가만히 있어.
아, 진짜? 나 데리고 가는데, 너?
나도 한번 해볼까? 난다요.
<laughs>
넌 일어설 수 있어.
와. <laughs>
그냥 들어눕네. 새끼 이 자리가 편했나 보다.
졸리대. 헐, 아직도 있는데. 3번 핀?
그쪽으로 가. 어. 그쪽으로 간다.
내 쪽으로?
이잘.
나이스.
좋았다. 데리고 가고 있어, 친구.
업었어?
어. 빨리 와서 로드킬 해줘. 놀 테니까 내 쪽으로 달려와.
아. 내려.
어, 잠깐만, 잠깐만. 으아, 야, 잠깐만, 이 새끼 개새끼. 야, 잠깐, 나 태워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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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이 씨발.
아, 이걸 봤어? 아. 형, 아이고, 죽었다, 나.
어? 방금 뭐 한 거임?
아, 왜 씨발 견착으로 안 돼, 씨.
어? 뭐야?
나이스. 차의 기절이지?
어. 와, 씨발, 핵소리 듣겠다.
오토바이 왔다, 니네 쪽으로.
안녕하세요. 깜짝아, 아우, 씨.
하나 더.
아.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제발!
타줘. 그냥.
오, 나이스, 하늘. 와.
형, 어디 가는데? 안 돼! 안 돼!
야, 그쪽 방향이면 나 떨어지는 데일 텐데?
어? 죽어. 누웠는데?
야야야. 있냐? 살려줘.
아니야, 아니야, 못 살려, 못 살려, 못 살려.
저거 못 살려. 아, 에바야.
개피?
됐어!
와, 씨, 나 초반에 그렇게 됐는데 치킨을 먹는다고?
<laughs> 이지 비치. 똥이나 먹어라, 이 자식아.
자기장 존나 멀다.
와, 씨.
내가 여기 있는 차 타고 올까?
차고 쪽에 내려왔는데, 약간?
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그니까.
야, 뛰자, 뛰자, 뛰자.
도망가! <laughs> 나이스, 수고리.
도망가. 또 부셔버릴 거야. 차 뒤에 있다.
오케이, 바퀴는 터졌고.
예, 오른쪽 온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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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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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사고 쪽에 붙었다. 이쪽에.
도망가, 도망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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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무 뒤, 째. 아, 이걸 날 맞추고 있었네. 아, 나 여기, 한 명, 여기도 있다.
<laughs>
아, 그냥 갔어야 됐어, 빠르게.
아,
얘들 골리려고 하다가.
아,
아니야. 근데 형, 얘네 지들이 <laughs> 차 바퀴 터쳤어.
바퀴는 터졌어. 아, 그니까.
아, 못 가겠네. 일단.
자, 치명적인 공격입니다.
형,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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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씨, 진짜. 아, 맞아. 짜증나, 진짜. <laughs>
지금.
아, 주먹질 하는 거 맞냐? 가까워, 가까워. 아, 족같다.
근데 다행히 1스테이지 끝나기 전에,
아씨야, 아. 살아, 살아, 나 제세동기 있어. 어?
잡았네?
다 왔다고?
응. 대박.
<laughs>
어, 다 먹었네. 눈깔도 안 남은 거야?
뭐가 없어.
근육 파기술. <laughs> 안 돼, 안 돼. 너무 낮아.
야, 그대로 있어봐. 한번 여기서 점프해서 걔 때리면 맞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점프해서 때릴 거야.
네.
<laughs> 네.
<laughs>
어, 야, 나 DMR 지금 알았어. 손 참는 거.
와.
와, 신기하다.
몇 년을 했는데.
그니까.
알았어. 아, 여기 있다. 폐차?
오케이, 오케이.
아씨야.
이게 자전거가 비켄디에밖에 안 나오나?
아니, 모든 맵?
모든 맵? 근데 영상 보니까 다 비켄디던데?
비켄디 좋아하나?
응. 어.
나의 마음을 언락! 캐릭터 변신! 에뮬릿 하트!
아! 아, 이 새끼 진짜 우진성 뭐하는 새끼지?
뭐야?
이 새끼 지 템 낄라고 취소했어.
<laughs>
네, 훔쳐봐.
어, 되긴 됐다, 빨리.
바로 잡혔잖아, 나 덕분에. 나?
응, 맛있는데?
집안에 설치할 수 있어. <laughs>
자전거 소리가 되게 좋다. 뭔가 느낌이.
더러워 소리.
푸시해볼까? 어떻게 할래?
이거 후진이 어떻게 돼?
뭐? 맛있냐?
화장품 맛 나거든.
화장품?
아우. 아?
자전거 내놔. 한번 타보자.
타볼래?
탑승이라도. 응.
조금은 안 나는데?
어, 나 안 나.
타봐 한번.
아니야, 조금 난다.
<laughs> 뭐야?
형 것도 화장품 맛 나는데?
아, 그래? 얘 운전하기 힘든데?
할만한데? 어디가? 형 W 광클해봐. 빨라져.
아, 진짜? 우와.
아! 아!
왜, 왜?
맞췄어 자전거.
어디 갔냐? 어디 갔어?
이게 얼마짜린데?
자전거, 야, 누가 나 쌌어.
어, 뭐야, 총대 갖고 왔네?
야, 미안해, 미안해. 야, 하늘아, 도망가, <laughs> 도망가.
아, 잠깐만,
아, 진짜?
째줄라인데.
하늘 조심.
뭐야 얘?
뭐냐, 이 새끼?
아까 차 타고 빠졌. 저 뭐야? 안녕?
이제 바위 틈에 껴있네?
뭐야, 이 새끼 뭐하냐?
<laughs> 지금
<laughs>
아, 형 못 봤어?
<laughs>
어, 나 봤어, 나 봤어. <laughs> 아, 너무 웃겨가지고.
구경하는데? 네 번째 봐봐.
아, 4인, 4인, 아, 씨발, 3인으로 안 했다.
<laughs>
어, 페카도 가냐?
얘 버리고 가자.
어, 그러자, 그러자.
가는 척해, 가는 척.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따라가는 척.
따라가는 척하고 우리는 어디로 가냐? Let's go.
<laughs>
아, 존나 미안하잖아, 이거.
제가 대화가 되면은 지금, 아, 우리, 오케이. 쟤한테 뭐라 해야겠다. 야, 4번 너 어디가?
야, 4번 너 어디가? 아버님 어디 가세요?
아버님 어디 가세요?
아, 이거 어떡한데야?
아, 야, 한 팀 온다.
<laughs> 가스라이팅 오지네. 아이씨.
이 새끼.
역시 있었네. 연막 작업 해야 된다, 지금.
아, 옥상에 또 있나 본데?
아니.
아니야, 형. 근데 쟤 먼저 들어와야 돼. 쟤 밖이야.
이거 뭐야? 뭔 스텝이야?
<laughs> 그니까 진짜 킹받는데 저거?
빨아.
아, 저거구나.
모르는 것 같다, 지금.
아, 오케이, 맞아.
어, 딴 데 볼 때 싸. 아, 씨.
아,
아,
어, 왜?
칙칙하게 쏘면 되는데.
뭐야? 뭐야 이 새끼.
하나 기절.
<laughs> 나이스.
나이스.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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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두단 형 쪽 간다? 바퀴, 바퀴, 바퀴.
좀 박았다.
바이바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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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쟤 피 없어?
맞아 이거?
<laughs> 어,
저 새끼 가만히 있는데. 야, 빨랑 7탄 좀 가져와봐. 내가 쳐다보고 있을게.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일단.
<laughs> 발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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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앞에 발소리.
확인, 확인, 확인. 못 땄으면 내가 어시 하려 했는데.
나 하느라 뭐해?
어디서 씨 배석조!
나이스. <laughs> 아,
아, 이거 하늘가 싸줬어야 되는데.
아, 몇 개야? 아씨, 몇 개야 수탄?
진짜, 존나
아씨.
재밌었다. 보급 주세요. 야, 보급, 야, 씨발. 야, 보급, 우리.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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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오오오
야, 뛰어가다, 뛰어가다, 뛰어간다, 이거. 무조건 뛰었다. 뛰어가도 돼, 이거. 나는 보급에 욕심이 없지만.
나도 봤는데, 아.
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이거 존나 가위가위보.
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니, 이렇게 내, 이렇게 내.
가위가위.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오케이.
뭐해? 왜 이렇게 하냐고. 어이가 없네. 씨발, 나 총으로 쏠게요.
어, 애답인데?
일단, 너.
아, 애답 어떡하지? 애답 송기가 아닌데.
나도 애답인데.
야, 여기 8배 있다, 여기 8배.
나도 800. 아, 그냥 애답 쓰자.
야, 뭐야.
나도 애답이요.
야, 2애답이야.
나도 애답이야.
3애답? 씨발, 이거 좆됐죠.
야 이거 맞아 맞아. 감사 인사해. 감사 인사.
아, 나 감사 인사 없는데? 박수, 박수, 박수.
나도 없어.
우리 옆에서 박수 칠게.
<laughs>
야, 자기장, 씨발, 뭐야. 잠깐만, 야. 야, 1번 핑 갈래?
너무 좋은데?
1번 핑 가자. 걷자, 걷자.
갔는데?
아, 야, 나 이런 파밍 처음이야.
나도.
와, 뭐야?
우리 백화점 갔다 온 거 같잖아. 이렇게.
어허. 이거 씨발 그냥 조랄하면은 진짜 완전 와, MVP 거의 배달통인데.
과연 또 좋아.
바뀌었냐?
불안해질 정도야.
<laughs> 하늘이 올라와.
아니 있어 있어.
야, 씨. 한강 던질려 했는데 두 명이네. 내려왔다, 하늘아.
아씨. 아.
내려왔다니까.
계단을 내려간다는 줄 알았어. 아씨.
야, 뭐, 먹을까 저거? 오, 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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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쐈어.
어, 나. 이거 보급인데?
야, 일단 이거 먹고 가. 먹고 가면.